자, 그 남자 주인공이 키스했어. 여자 주인공에게. 바로 그 장소에서. 이럴 때 very는 바로 그라고 해석하는 거야. 너가 stood가 아니라 standing. 이 stand 동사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동사는 수동을 쓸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나무로 된 건물. 음. 자, 여기는 수동태가 사용됐네. 삼백 년 전에. 이거는 시간부사야, 시간부사. 명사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is remained가 아니라 still remains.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자동사여가지고 수동태를 쓸 수 없어요. 자, 그 가수. 여기가 얘가 동사야. 그러니까 이건 ing. 준동사가 들어가 줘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죠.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그 가수가 정말로 멋진 목소리를 가지고 있지 않니? 이거는 여기에서 수의 일치를 지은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has가 아니라 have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해석을 해보면 내가 숙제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목적어. 그러니까 be given이 아니라 give로 바뀌어야 되고 얘가 주어, 동사. 근데 give는 사형식도 있지? 근데 여기서는 사형식으로 사용된 give가 아니라 삼형식 give를 그냥 쓴 거야. 무엇을 주다. 그냥 이렇게. 자, 그래서 숙제. 숙제인데 어떤 숙제냐면은 학생들이 만든다. 다섯 문장을. 자, for 이럴 때는 뭐뭐에 대해서. 각각에 대해서. 틀린 답의 각각에 대해 다섯 문장을 만드는 숙제를 아마 줄 것이다. 자, 요거는 맞았어요. 그래서 너는 노래 아니? 어, 인기 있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인기 있었던 노래 알아? 자, 나는 휴대폰을 추천했다. was 빠져야 돼. 과거 시제 동사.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능동태를 써줘야 돼요. 휴대폰을 추천했다. 자, 장비로서 녹음할. 이 영어 문장들을 녹음할 장비로서 휴대폰을 추천했다. 자, he needs time. 그는 시간을 필요로 한다. 준동사 찾아보다. 영어 단어를 사전에서 사전에서 영어 단어를 찾아볼 시간을 필요로 한다. 자, 학생.
자, 모른다, 알지 못한다, 많은 영어 단어들을. 여기서 끝났어. 많은 단어를 알지 못하는 학생은 동, 주어 다음에 여기 동사 들어야 돼. ing는 동사가 안 된다 그랬지? 단수니까 spend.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된다. 영어 호, 숙제를 위해. 여기까지.